안녕하세요, 욤이입니다. 뿅! 오늘은 카메라 제조사가 알려주지 않는 4K 카메라의 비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찍고 있는 건 FHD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4K로 찍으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은 4K로 찍고 있어요. 따라랑, 따라라라랑. 아까랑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바로 화면 모서리가 크롭이 된다는 점입니다. 그럼 이제 다시 FHD로 뿅! 짠! 이제 FHD 모드입니다. 모서리가 살아났죠? 1600만 화소일 경우에는 크롭이 약간 되고 2000만 화소일 경우에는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이 크롭이 됩니다. 그리고 1200만 화소에서는 크롭이 거의 되지 않아요. 물론 화소에 관계없이 모서리가 잘리지 않는 카메라도 있는데 그런 카메라는 가격이 매우 비쌉니다. 거의 대부분의 4K 카메라들이 크롭이 되는데요. 이걸 얼마나 잘리는지 표기를 해줘야지 소비자가 그걸 알고 인지를 하고 구입을 할 텐데 제조사에서는 그걸 전혀 알려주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2000만 화소를 안 사고 1600 화소를 구입을 했습니다. LX100은 크롭이 거의 되지 않는 편이고 LX102는 크롭이 정말 많이 돼요. LX100이 LX102에 비해서 4K는 훨씬 유리하지 않나 싶습니다. 물론 FHD 촬영을 하는 분들에게는 관계가 없는 이야기입니다. 4K에만 해당된다는 거 유의하세요. 4K 촬영을 위해서 카메라를 구입하는 분들은 꼭 리뷰 사이트나 샘플 영상들을 보시고 그 잘리는 정도를 확인을 하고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조사가 알려주지 않는 비밀을 제가 알려드렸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